살살 뿌려주세요. 아, 이게 좋아요. 풍미가 좋습니다. 반갑습니다. 아빠입니다. 일반 가정에서도 간편하게 할 수 있는 후라이드 치킨과 양념치킨을 만들 건데, 보시고 괜찮다 싶으면 한번 해보세요. 근데 상당히 쉽고 간편할 겁니다. 소스도 약간 특이하고 약간 웰빙 치킨 형식으로 할 거니까, 첫 번째 마리네이드를 해야죠. 마리네이드. 기본적인 건 요걸 해서 칼집만 몇 개만 깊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잘 됐네요. 볼게요. 자, 반죽을 할 건데, 자, 간단하면서 빠르게 하는 거 삼분의 일 네, 튀김가루를 하나를 이렇게 깔아주는 겁니다. 뚜껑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감자 튀김가루 까신 다음에 밑바닥 깔아야 돼요. 자, 먼저 살짝 깐 다음에 감자 전분을 삼분의 일 컵으로 자, 하나 넣습니다. 하나 넣어요. 네, 믹싱 많이 넣으면 안 됩니다. 이거 많이 넣으면 안 되고, 굳이 굳이 양념 안 털어 넣으셔도 돼요. 보셨죠? 추가만 하면 되는데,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잘 보셔야 돼. 뚜껑을 닫아요. 제가 뚜껑, 뚜껑 있는 용기를 하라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흔들어요. 흔들어. 이거. 이거 흔드시면, 흔들면 이렇게 묻혀져요. 여기 탁탁탁탁탁. 그래서 살짝 털고 뭐요? 오 분.
이건 자, 그리고 팁 하나. 기름을 건지시잖아요. 건지면 걸러요. 할 때마다 걸러야 돼요. 집에서 할 땐 하나 튀기고 걸르고 하나 튀기고 걸르고 계속 걸르셔야 돼요. 아래 찌꺼기 쌓여요. 분말가루가. 기름을 좀 놔두세요. 달궈야 돼요. 기름을 안 달구면 온도가 낮은 상태에 들어가기 때문에, 저희는 온도가 있는데 안, 온도가 안 보면서 하는데 좀 놔둬야 돼요. 약간, 약간 떡이 됐어요. 아, 이거 괜찮아요. 이런 게 괜찮아요. 이런 게 또 오히려 더 좋아. 이런 게 오히려 더 좋아. 아, 기본 세팅 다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튀김가루 삼분의 일 컵짜리 하나 밑에 깔고, 전분 여기 삼분의 일 컵짜리 하나 깔고 닭을 넣는 거죠. 이렇게 나왔어요. 좀 잘게 잘라야죠. 그죠? 여러분? 이거 넣으면 돼. 이거 슉슉슉 안 갈려? 뭐 넣어야 돼? 화이트 와인. 화이트 와인 일 단 백오십. 깔아볼까요? 됐어요. 성공. 아, 힘드네요. 어? 성공. 싼 거 사면 이렇습니다, 원래. 여러분 좋은 거 사세요. 뭐로 부어요? 네. 자, 이거는 이분의 일 컵. 이분의 일 컵 하나. 알로스 이분의 일 컵 반절. 후추 약간 십오 밀리미터짜리 십오 밀리미터 하나. 삼분의 일.
지금 살짝 오분의 일 컵 네 개 crush red pepper 같이 섞어 쓸게요. 둘, 비프 스톡 좀 넣어줘야 돼요. 살짝. 고추장하고 케첩 비율이 원래 삼 대 일이에요. 고추장이 삼입니다. 하나. 이거 원래 한번 끓여줘야 돼요. 끓여서 뭐에 담아서 뽑아야 돼. 중간중간 올리브오일 살짝 붓어주시고, 야, 담아만 좀 넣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라구소스 두 숟갈. 이게 시원합니다. 자, 옵니다. 자, 넣어요. 오케이. 넣죠? 이 버터 코팅이 굉장해요. 버터 코팅이 기가 막힙니다 또. 아, 후라이드 맛있겠죠? 닭이 어마어마하네요. 많네요. 닭 익은 거 싫어하시잖아요. 저도 싫어해요. 닭봉은 많으니까 쪽파를 살짝 뿌리고 살짝 뿌려줄게요. 살짝 뿌려줘. 살짝 뿌려주세요. 아, 이게 좋아요. 풍미가 좋습니다.
진짜 맛있겠다.
맛있어? 육즙이 막 터져버리지. 바바바바바방. 육즙이 터지지. 아빠가 마리네이드를 얼마나 많이 했는데. 아, 부드러울 거야, 육즙은. 아마 우유 먹어서. 어, 양념치킨도 드셔보세요.
단짠단짠.
자, 많이 드세요. 자, 여러분도 가족들과 함께 만들어 보시고 맛있게 한번 즐겨 보십시오. 자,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
Look, I ain't taking no on. Snap to your girl while watching her on. If you took time, stop playing with your Jones. She might be fine with a mediocre guy. She's alright, like I ain't got time for another dime.